안녕하세요, 장르입니다. 제가 오늘은 왜 카메라를 켰냐면요, 저희가 드디어 실버 버튼을 받았어요. 제가 이따가 이제 엄마랑 아빠랑 제가 갑자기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뭐냐면 실버버튼 안에 백만 원이 있다면 엄마 아빠 반응은 어떨지 궁금해서 제가 백만 원을 인출을 해왔어요. 이거는 이따가 처음 뜯는 것처럼 하려고 일단 살짝 개봉해가지고 여기 백만 원을 한번 넣어놓겠습니다. 또 유튜브에서 준 것처럼 빨간 봉투로. 아, 제가 갑자기 왜 이거를 생각했냐면요. 어제 아빠가 술을 드시고 들어왔는데 갑자기 내가 진짜 자존심 상해서 못 살겠다고 맨날 얻어먹는다고 갑자기 저희 언니랑 엄마랑 저한테 다들 내일 당장 백만 원씩 통장에 꽂으래요. <laughs> 너무 당당해서 뭐지 싶었는데 그 말이 조금 이제 기억에 남아가지고 백만 원을 챙겨드려야겠다 생각을 하다가 여기다 넣으면 딱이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기획을 했습니다. 아, 진짜 백만 원 달라고 해서 백만 원 주는 딸이 어디 있습니까? 이 정도면 티가 안 나죠?
아, 우리 둘이 자꾸 있지만 남들이 보면 겁나 친한지 알잖아.
오, 건우는 진짜 엄마 오면 완전 바로 오네.
어, 건우. 건우 왔죠? 아이고, 우리 건우 올라올 거야?
건우도 올라와 그러면.
나도 자율적으로 하라고.
우와. 어머머, 세상에. 진짜 얘는 전생에 저거였을 것 같아.
응. 스타.
어, 스타의 그 저기가 있어, 핏줄이.
건우야, 너가 엄마 아빠 자리를 뺏어보네. 오늘은 십만 명 기념 영상을 드디어 찍습니다. 원래 유튜브에서 십만 명이 되면은 주는 선물이 있어요.
그 실버버튼?
어, 맞아 맞아.
응?
이게 지금 미국에서 날라온 거예요.
어머, 진짜?
네.
어머, 어머, 웬일이야.
짜잔.
나 이거 말로만 듣던 진짜, 어, 실버 버튼이네.
그 실버 버튼. 자.
자, C급 배우의 공이 대단한 관계로 C급 배우가 C급 배우가
<laughs> 시급 배우. <laughs> 시급 배우. 이거 이렇게 딱.
짜잔. 우와.
야.
둘이 사이 좋게 한번 뜯어보세요. 뭐라고 써있어요?
야, 이거 미국에서 온 거야?
어.
그래서 다 저기 영어로 써져 있네.
자, 영어 한번 해석 들어갑시다.
아우, 나부터 할게.
해석 들어갑시다. 후.
유튜브.
<laughs>
Do you remember your first subscribe?
<laughs>
Your hundreds?
세화야, 안 보이는 관계로 <laughs> 이거 아빠한테 미룰게.
응.
이게 이 아냐 십만 명인 거 유튜브 씨이오 수잔 이거 보냈네.
니 아니야. 오.
축하한다.
응.
뭐 그럼 끝이야.
어, 이제 답장해야지.
어, thank you, thank you.
답장해야지. <laughs> Thank you.
엄마도 답장해야지.
답장. Thank you, thank you.
자, 그럼 이제 실버버튼 한번 열어봅시다. 우와. 헐, 우리가 이런 걸 받는 날이 오다니. 보여주세요. 저기, 저건 뭐지? 빨간 거?
이거 상품권.
이거는
상품권? 미국 상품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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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진짜 돈이 돈. 이거 뭐야 이거?
뭔 돈이 있는데?
돈 얼마야?
이거 네가 넣어놓은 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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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여기 바로 언박싱을 자네 했잖아.
아니, 그래도 세화가 또 이거 다 하도 속아가지고 있잖아.
아야, 한국 유튜브에서 왔겠지.
여기에다가 여기 또 한 번 세화가 여기다가.
얼마야? 아, 근데 돈 좀 넣는다는 소리는 듣긴 했어. 어, 어.
아, 진짜?
리워드 그런 게 있어.
근데
어머머, 어머머. 나 돈이 들어가 있는 게 신기하네.
좋아. 오, 여기 이, 이것도 써져 있어. Presented to, 아, presented to 건우파파네 Dog Family. 개집구석이란 뜻 아니야 이거.
<laughs> 우리 채널명이야.
어, 좀 바꾸자. Dog Family.
Dog family.
개집.
개집.
개집구석.
이거 아무튼 실버, 실버 색깔에 이거, 이거, 음.
한번 보여주세요. 우와, 유튜브. 이거 돈 어떻게 할 거예요, 두 분?
내가 어제 술 먹고 와서 뭐라고 그랬어? 백만 원씩 다 나한테 가져오라고 그랬지. 그러니까
<laughs>
이거 오케이.
당연히 아빠지.
이거는 아빠 공이 크므로 아빠한테 선물.
나는?
우리 피디님은 없어.
그냥 나는 연봉 이백이십만 원짜리.
없어?
<laughs> 연봉 이백이십만 원한테 우리 불쌍하니까 좀 줍시다.
이제 오, 올해부로, 올해부로 연봉이 삼백이십으로 늘은 거야 이제.
네? 어.
어, 아니, 이십만 명 되면은 이백만 원 주고, 오십만 명 되면 오백만 원 주고 그런데.
우리 이십만 명 빨리 해보자.
아빠는 지금 이, 이 쪼가리보다 이 쪼가리가 더 좋지?
아니, 나를 어떻게 봐.
아니야. 그래도 이거, 이거는
진짜?
참.
진짜, 음.
아니, 야, 네 사장, 아니 자네 사장 왜 저렇게 속물적이냐.
<laughs> 니 사장, 자네 사장.
오로지 현찰이야, 현찰. 나는 이따위 돈보다도 이게 훨씬 가, 값어치 있게
<laughs> 이따위 돈보다.
어.
느껴지는 사람이야.
이, 이거.
그 시기 연말에 무슨 연기 대상 뭐 텔레비 나오잖아.
어.
응.
그러면 수상 소감 좀 한번 해. 저를 이 자리에 있게 해주신 어, 우리 가족, 또 이 피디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스태프들도 감사하고요.
<laughs> 스태프.
스태프가 있나요?
더더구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저를 데리고 산책해 주신 우리 건우님한테 가, 거꾸로 된 거 아니냐 저 새끼 저거?
오, 오.
그니까.
건우님한테 감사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멀리서 저를 후원해 주신 우리 유튜브 수잔 음? 씨이오 thank you very much. And 그 누구보다도 우리 채널을 사랑하고 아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이 모든 영광을 드립니다. 잘했어?
어.
어.
하나, 둘, 셋, 넷.
아, 잠깐만.
응.
이것도 열어야 돼.
이거 들고.
어, 무겁다, 생각보다.
어, 그래.
오, 괜찮네. 이거 다음이 골드 버튼, 그 다음이 다이아 버튼.
액자잖아, 완전 액자.
그럼 골드는 이거 다 금으로, 야, 비싸겠다.
아니, 골, 그니까 골드까지 안 가도 돼, 근데.
음.
이걸로 난 만족합니다. 십만 원.
아, 젊은 애가 왜 이렇게 욕심이 없어?
<laughs> 젊은 애가
야,
아니, 난 여기까지가
욕심이.
이런 거 할 때는 나는 아직도 배가 고프다.
괜찮은 것 같아. 에, 그래?
그래야지. 우리, 그렇지.
나는 아직도 배가 고프다. 골드 버튼 받아야겠다.
그렇지.
다이아 버튼까지 간다.
그래.
아무튼 저희 실버버튼 구독해주신 십만 분, 십만 명 구독자 여러분 너무너무 어, 잘 안 돼.
너도 카메라 보고 씹으려니까 좀 꼬이지? 그래, 원래 그러는 거야.
나야말로 카메라 뒤가 익숙해가지고요.
음.
그래서 십만 구독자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찍고 올릴게요.
감사합니다.
우리 건우파파의 영상 보신 분들은요, 다들 이 복 받을 거예요.
어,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유튜브에 전화해서 이거 잊어먹었다고 다시 좀 보내달라 그러자.
왜?
그럼 백만 원 또 들어갈 거 아니야. 머리는 그만.
자, 그래서 이런 이벤트를 작게 준비했어요. 뭘 드리면 좋을까? 뭐 다 당연히 아이패드 이런 거 <laughs> 드리면 좋겠지만 제가 그 정도는 조금 무리가 있기 때문에, 아 조금이 아니고 많이 무리가 있기 때문에 어떤 선물을 하면 좋을까 많이 고민을 하다가 나름대로 이제 선물을 정해봤습니다. 근데 이 기업들은 너무 다 좋은 기업들이어가지고 잠깐 소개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왕 소비를 하는 거 의미 있는 곳에 소비를 하면 더 좋겠다 해가지고 저희가 총 세 가지 선물을 준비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행복한 거북이 기업의 드립백입니다. 이곳은 장애인이랑 비장애인이 함께 일하는 곳인데요. 장애인 일자리 고용 창출을 위한 사회적 기업이에요. 그래서 여기 안에는 드립백 스무 개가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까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드립백이 다 들어있어요. 먹어봤더니 진짜 맛도 있고 저희는 이제 엄마가 맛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내려 먹고 하루 종일 계속 재활용을 해가지고 내려 먹을 정도로 맛이 괜찮아요. 좋아요. 다음은 디세이블드라는 기업의 제품이에요. 자, 수건 이 종 세트입니다. 디세이블드는 이거 말고도 굉장히 다양한 물건들을 파는데 발달장애 있으신 분들과 협업을 하는 기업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발달장애 예술가들의 자립을 이렇게 도와주는 그런 착한 기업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게 다 발달장애 예술가 분들이랑 협업을 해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 수건 이 종 세트를 다섯 분께 드립니다. 다음은 위캔 쿠키인데요. 위캔 쿠키는 장애인 일자리를 위해 쿠키를 만든다 라는 그런 신조로 운영을 하고 있는 사회적 기업인데요. 여기는 판매 수익금의 전액을 장애인을 위해서, 자립을 위해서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여기도 되게 착한 기업이죠. 이런 쿠키입니다. 이거 굉장히 평이 좋아서 이거 먹어본 사람들은 재구매를 엄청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렇게 해가지고 행복한 거북이, 디스에이블드, 그리고 위캔쿠키 이렇게 세 가지 사회적 기업의 제품을 다섯 분, 다섯 분, 다섯 분 해서 총 열다섯 분께 드립니다. 아, 그리고 이 모든 분들에게는요, 아, 좋아하실지 모르겠어요. 좋아하시겠죠? 폴라로이드로 거누파파 사진을 찍어서 직접 이름을 이렇게 응원의 메시지를 적어가지고 드릴 예정입니다. 이렇게 열다섯 분께 드릴 예정이니까요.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십만 구독 감사합니다. 나중에 저희 돈 많이 벌어가지고 나중에는 <laughs> 더 퀄리티 높은 좋은 이벤트 많이 가져오겠습니다. 자, 큰 눈은 지금 실버버튼 처음 봐요.
오, 이게 뭐야. 헐, 대박이다. 나 이런 거 진짜 신기해. 헐!
아무것도 없는데 저게 바로 학습된 리액션이라고 하는 겁니다.
어디 있어, 근데? 아니야, 아니야. 나 진짜 너무 신기해.
뭐라고 돼 있어요?
Congratulations on your subscriber milestone.
확실히 내 발음하고 딱.
We are honored to take part in recognizing your achievement.
예.
오, 역시.
외고, 외고 출신.
예! 어. 야, 미쳤다.
나도 나온다. 안녕.
야, 진짜 너무 예쁘다.
예! 자, 한마디 감사 인사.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런 실버 버튼을 받을 수 있다니. 진짜 이건 다 구독자님들 덕분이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깜짝 소식!
응.
저게 유튜브에서 왔겠어요? 저 백만 원이?
아, 그치? 아, 그래. 내가 어쩐지 이상했어.
저 백만 원이 유튜브에서 줬겠냐고요.
그러네, 그래, 그러니까.
그럼 이거 유튜브에서 온 게 아니고 어디서 온 거야?
세아가 준 거야.
지금 효녀가 한 명 살잖아요.
세아가 준 거지. 우리 효녀가 줬, 줬겠지.
지금 우리.
아, 그게 깜짝 소식이야?
그렇죠. 별로예요?
유튜브 나서 깜짝 소식이.
아, 나는 유튜브에서 백만 원 받고 또 딸한테 백만 원 또 받으려고 했는데.
아, 지금 실망이야, 그래서?
아, 완전 급 기분 다운되네 이거.
아, 진짜 웃기네.
갑자기.
아빠, 욕심이 너무 지나치십니다.
아니야, 나는 욕심 좀 부려도 돼.